121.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. 기역. 루트 x 더하기 y. 얘는 루트 x 더하기 루트 y. 얘를 만족하는 x, y는 없을까요? 이러네. 응? 왜 없어요? 그냥 없어요? 진짜?
없다고 들었나요?
왜 없어요? 만약에 있으면 숫자를 알려주면 되잖아. 그럼 이 문장에서 얘가 없다라는 걸 어떻게 하면 보여줄 수 있을까?
아니요.
아무거나 대입해봐. 그럼 없는 거 증명하려면 다 대입해야 하잖아, 모든 숫자. 그래서 이런 거는 증명해야 돼요. 양변을 뭐 할까요?
제,
제곱합시다. X 플러스 y는 왼쪽은 x 플러스
2,
플러스 y 이렇게 되는 거죠. 얘가 얘랑 똑같다는 소리는 얘랑 얘가 똑같다는 소리잖아. 그러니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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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라진다고. 맞지? 그러니까 0은 2루트 xy여야 돼. 그러려면 x나 y 둘 중에 하나가 뭐여야 돼? 0이어야 돼. 근데 x랑 y는 둘 다 뭐라 했어?
제,
자연수라 했어. 그러니까 말이 돼, 안 돼? 안 돼. 그러니까 이런 거 없어. 오케이? 2번 니은 루트 x 더하기 y 얘 정수 부분이 1인 자연수 x, y에 대해서 순서상 x, y의 개수는 4개이다. 얘 정수 부분이 1이래. 그 말은 루트 x 플러스 y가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보다는 작다는 소리야. X 플러스 y가 1보단 크거나 같고 4보단 작다는 소리야. 오케이? 자, 그러니까 자연수가 될 수 있는 거 1, 1, 1, 2, 1, 3은 안 되지. 2, 1, 2, 2는 안 되지. 3, 1도 안 되지. 그러니까 몇 개다? 4개다. 그 다음에 루트 27 마이너스 3x가 자연수가 된다. 얘는 좀 쉬웠던 문제 같은데? 27보다 작은 제곱수 뭐 있냐면 16이랑 9랑 4랑 1 이렇게 있는 거지. 그러니까 16이 되려면 빼기 9를 해야 하거든. 그러니까 x가 3이면 돼. 9가 되려면 빼기 18을 해야 하거든. 그러니까 x는 6이면 돼. 얘는 23이 되면 되는데 23이 되는 x 자연수 값은 없어. 26이 되는 자연수 값은 없어. 오케이?
맞아? 나 뭐 잘못했어?
16.
16. 아, 이거 11이야? 그렇네. 나 뭐로 본 거지? 아, 오케이. 이것도 맞네. 그래서 자연수는 한 개인데 만약에 이거는 얘가 정수가 되려면 추가로 뭐가 될 수 있어? 0이 될 수 있어. 그러니까 x가 뭐가 될 수 있어? 9가 추가될 수도 있어. 오케이. 정수랑 자연수 이 차이 구별해 주세요. 그 다음 122번 바로 볼게요. 기역 루트 x 플러스 루트 y분의 1, 얘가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, 얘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y는 무수히 많다. 확인해보면 되는 거지. 이거를 오른쪽으로 뭐 해버려? <laughs> 뭐 해버려?
1.
그냥 넘겨요. 곱해요. 1은 0. 이거랑 이거 곱해버리면 무슨 관계? 합차관계. 그러니까 x 마이너스 y는 1을 만족시키는 x, y는 겁나 많아요. 겁나 많아요. 기억 맞죠? 니은 루트 x 플러스 y의 정수 부분이 2래. 방금 했던 거잖아. 2보다는 크거나 같고 루트 x 플러스 y가 3보단 작아요. 그러니까 4보다 크거나 같고요. 9보다는 작아요. 그러면 1, 3, 1, 4, 1, 5, 1, 6, 1, 7, 1, 8은 안 되죠. 맞지? 그 다음에 2, 1은 안 되고 2, 2부터 3, 4, 5, 6, 7까지 되는 거죠. 7 안 되네요. 그 다음에 3. 1부터 되겠죠? 2, 3, 4, 5까지 되는 거고요. 4면요. 얘는 뭐 자연수니까 어쩔 수 없이 1부터 시작하겠죠? 2, 3, 4까지. 4면요? 5면요? 1, 2, 3까지. 6이면요? 1, 2. 7이면요? 1. 8이면? 안 되죠? 오케이. 그 다음에 디귿 루트 18 마이너스 5x 얘가 자연수가 돼요. 그럼 루트 18보다 작은 제곱수 9, 16도 있죠. 4, 1 이거 있겠지. 그럼 이게 되려면 얘가 2여야 하는데 안 된다고. 이걸려면 9여야 하니까 안 되고요. 얘가 되려면 14? 안 되네요. 얘 되면은 17이어야 하니까 안 되네요. 이런 자연수가 없네요.